아, 한 판 이기니까 재밌다.
저도요.
또 이기면 더 재밌겠죠? <laughs>
270. 그분이 포배님이셨어요?
270 안 하고 해서. 네. 샤코, 아, 뭐지?
아,
샤코 환자 270. 270은 또 누구야?
아.
270 골드네? 누구냐, 이거는?
아니, 274님도 있고, 275님도 있고 이러셔서,
아니, <laughs> 유튜브에, 아, 유튜브란다. OPGJ 27이라고 치면 <laughs> 여러 개 떠요.
279, 2719, 176,
271, 272, 273. 아, 17도 있음. 173.
17444092.
<laughs>
뭐야, 이건.
생일인가? 17년생.
273 팬, 273 팬2, 2734.
<laughs> 엄청 많다니깐요. 와, 이것도 6만 찍었네. 숙련도 그래도. 많이 했구나. 이 아이디가 아니구나.
캡틴피터 닉네임은 누가 가져간 거예요?
네. 한 번도 그 닉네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아니,
캡틴 피터 이 사람 진짜 옛날부터 닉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뭐 게임을 안 하는데요? 거의?
어쩌다 한 번씩이에요.
네, 그냥 닉네임 안 바뀌려고 하시는, 아니네, 좀 하시네, 최근에.
문도 정복자임. 옛날에 오신 분이.
아, 티모 빙결 극혐. 근데 빙결보다 난입이 더 힘들어서 괜찮아요.
뭐 그냥 안 가도 되죠? 저렇게 따시던데.
네, 뭐, 어떻게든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번 판은 티모가 점멸 없으면은 필킬인가? 작전 어떻게 짜지? 용이 좀 불리하고
티모,
bottom이 유리하네. bottom이랑 mid 투자해야겠다. top은 이길 거니까. 사일러스 갱 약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물만 피하면 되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수째야? 아, 난 또, 수능 얼마 안 남아서 그건 줄 알았네.
<laughs>
내 노래하고 있어? 그래, <laughs> 좀 놀랐어요. 이수하는데, 잠깐만, 이수하는데 지금 노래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이래가지고.
협법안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상대 거 못 달릴, 아, 상대 거 스타트인 것 같아요.
상황 보고 점프 찍는다. 쓰레쉬 그랩 본다.
티모 여기 있어요?
확인. 아니, 왜 일을 해? 아니, 그랩을. 아휴. 나 화날 것 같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증나네. 에휴,
차단했어.
저런 애들,
괜찮아요. 풀리에도 어차피 안 죽는 핀 거 알고 합리화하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투자 안 함.
어? 뭐야. 이렇게 방해주니.
투자 안 하면 돼.
티모 풀 뺐어요.
오케이.
유채화랑 교환시켰어요.
그냥 top만 봄.
W 찍고 팔 걸 그랬나?
올라왔어요? 핑 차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 점화까지 뺐고요.
나이스.
아,
졸라 스트레스 받는다.
괜찮으세요?
네. 핑 차단 다 했어요.
저렇게 갱 갔는데 막 이득 무조건 정글이 못 보면 손해거든요, 원래.
아니, 왜 E를 찍지? 그냥 찍어놨나? 진짜 무식하다.
음. 원래 저거 본인의 판단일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블루 안 뺏겼다.
본인도 할 말 안 하고 있었잖아요. 아,
모른다.
저 W 없는데 이거 그냥
괜찮아. 꼭 안 잡아도 돼요.
들어가기만 해볼게요.
네. 아니야. 동선 이겼어.
나 W 없어. 스림 W 잘 안 찍어 3레벨에.
Top 보고 있거든요.
네, 타고 볼 것 같아요.
네. 같이 봐줄게요.
아우소리 잘하긴 한 것 같던데. 아이고, 아까.
그냥 맞으면서 버티시는 거죠?
어, 뭐야.
나이스. 와, 크리.
카직스 bottom 이지랄 하고 있네. <laughs> 아니, 씨, 카직스 bottom이야. 누구 너야, 대체? 지 판단이야, 친구 판단이야, bottom 지는 거.
지 판단이죠. 그냥 위치 모르니까 판단 안 서니까 그러네. 아이고, 그냥 안 보이냐, 맵이?
그, 어딜 가든, 그러니까 조금, 조금 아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Bottom 4.
얄팍하게 하는 거?
진짜로. 이득 진짜 많이 보고 있다.
아,
블루에 핑와 박아서. 아이고, 풀. 나이스. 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잘했는데.
와, 두 명이나 노플이야? 아, 손가락이 오늘 손톱 쓰다가 다쳐서 아파요.
저 엄청 이상한 거 했어요, 방금.
왜요?
<laughs> 진짜 이상한 거 했지.
뭐, 뭔가 쿨타임이 도는 거 보니까,
<laughs> 그냥 나중에 영상 올릴 수도 있거든요? 보세요. 나도 이걸 왜 했는지 모르겠음.
아, 음, 음,
왜 그렇게 했지? 집중해.
괜찮아요.
집중해, 나야. 사일러스 자꾸 커버 다니네. 다 먹어야지.
아, 맞다. 잠깐만. 맞다. 맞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하나요?
어?
Wow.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nice.
음, 아니, 아니, 왜 바로 안 죽었어, 알로스. 그러게, 미안하다. 올라오는 거 알고, 나 안 힘들라 쟤한테 해준 건데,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네.
Heal. 씨발, 진짜.
괜찮으세요?
아, 개답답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너무 싫다. 플레 3이에요? 거의?
예, 아니요. 아예 그렇게 생각하고 게임해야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야겠어요.
화난다 진짜. 아까 초반에 채팅 풀어봐야겠다. 또 찌부리고 있겠다.
그냥 짓거리던데요.
그래요? 그냥 다시 차단할게요. 안 보는 게 낫지. 또 무슨 나 탓했을 거 아니야. 뭐라 저저저.
아니, 그냥 머가리 뭐 막 이런 소리만 했어요.
그니까. 그니까.
안 읽었는데
그냥 어? 블랙 쉴드 빠지면은 그냥 플래시 E라든지 플래시 Q하든지 플래시 미리 찍어줘도 그냥 생각을 못한 거지. 판단이 안 된 거지.
티모가 전면에 나갔어요.
확인. Top 한번 볼 거예요. 갑니다. 길게 싸워요.
네.
세 마리.
잡았는데요?
길게 싸워요. 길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이겨요.
잡았다. 돌아오겠지?
숨었다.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제가 보면 될게요.
나이스. 아웃솔 잘했다.
아,
아웃솔 진짜 잘 올라와주네. 역시 로밍형 챔피언.
아웃을 잘해요.
응.
아까 초반 라인전부터 봤는데 잠깐만 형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초식이 없어요.
아니 점화 없는데 들어온 거야? 아, 그러면 잘 가. 어,
아, 나 자꾸 죽을게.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게이드. <laughs> 고맙다.
어, 방금.
<laughs> 잊을게. 그네. <laughs> 오메.
거기. 안 돼.
살았어, 살았어. 야, 니 먹어, 씨. 불러줄게. 이거 해볼까요?
저 한번 뛰어보고 있어요.
강타.
잡았어요.
안 되지.
거기 티모 조심하세요.
확인. 그 다음에 르블랑 끌어주고, 오케이.
버섯도 조심하세요.
다 끌었어요. 버섯 없겠지? 여기서 가야겠다. 무섭다. 아니, 이거 핑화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테프 끌기가 확실히 좋네.
이렇게 깔으면. 아, 맞다.
아, 창작이?
이번에, 아, 맞아요.
네,
바위게 패치돼서 버섯 깔으면 안 밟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강 내려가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면 바위게가 걸어가는 길 따라가시면 돼요.
바이게가 한 대 맞으면 잡았네. 아, 못 잡네. 뭐야, 궁이 없어. 가긴 가. Bottom 몰라. 또 초시계. 야, 잡았다. 나이스. 가. Top 둘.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 형님, 형님.
나이스, 나이스. 트린궁 먹었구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아,
나이스.
와. 근데 제가 쓰레쉬였고 쓰레쉬가 top이었으면 여기서 들려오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정글 차이.
<laughs> 스파 피했다.
<laughs> 지금 역겹겠다.
금방.
top 봐줄 거 다 봐주고
갱 다 성공하고.
bottom 봐주고 미드 봐주고 게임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지 따였다고 욕해요.
핵사.
전형적인 롤 못하는 애들. 쓰레쉬, 징크스. 징크스는 쓰레쉬 때문에 말린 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 친구도 뺄 때 안 빼서.
오!
아, 티모 내려갔네. 아, 불쌍해라.
아, 이거 실명 맞으면 초록색 나오네, 이제.
어.
개꿀. 티모 확인.
아, 티모 정말 쉬운 것 같아요. CS 봐요. 26개예요.
<laughs> 물어봐야겠다. 티모 서포 요즘 CS도 먹네? <laughs> 개사기챔이네?
포탑을 파괴.
병신새끼. 그걸 빼먹을래 해?
아, 이거 완전 개사기 서포터잖아.
제시 방금 레드 빼먹으려 했는데 실패했어. E를 땅에다 쓸었어. 소름 돋네.
뺏어 먹을래 했어요?
예.
<laughs>
빠았음, 정신이. 거기 3명이요? 4명이네.
엄마, 해줬어요.
버텨, 버텨, 버텨. 플래시로 쫓아가 줄 수 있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버섯 조심, 버섯 조심.
네,
제가 앞으로 앞서갈게요.
이럴 때 허를 찌르는 전법이 중요하죠.
미드 한 봐줘야 돼. 오케이. 자.
시야만 잡고.
트리는 이게 잘 먹는 이유가요. 치명타도 뜨는 것도 있는데 회전배기로 지금 잘 돌고 우선 분노가 차니까 피가 차요.
뒤통선, 뒤통.
이거 뭐 때릴 때.
미안. 에바.
아이고.
왜 한 방에 죽냐? 맞아 들었는데.
사기캐.
잘못했다.
저만 왜 이 게임을
징크스 깝다.
bottom 때문에 질 것 같다 생각하죠?
괜찮네.
안 하는데요?
아싸, 게이드.
트린이 서쳐놓은 작은 티모.
서포티모 화났네. <laughs> 서포티모 화났네. 근데 방금 징크스 죽은 것도 쓰레쉬 궁 뺏긴 거 안 밟고 플래시 써야 되는데 밟고 써가지고 딜 엄청 들어가. AP deal. 아, bottom이 못했음.
저한테 뭔가 오긴 하는데요.
확인. 걔 방금 궁 썼어요.
그래서 뭔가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가나가 올라왔다? 이러면 죽는데 모르가나가 집에 갔다? 그럼 다이아사.
보이면 쫓아갈게요.
죽을 각오로 게임을 했는데 어이가 없네. 이상한 거 있어요.
오케이, 확인. 2초. 티모. 어?
어 뭐야, 공 눌렀는데 계속. 아씨, 1초였나?
1초였어, 1초.
아, 아니 딱 돌 줄 알았는데 하필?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온다? 너무 세네요?
세요. 진짜로.
아, 실수했다. 왜 이러지?
근데 1초였어가지고.
딱 쿨 계산할래? 아, Q 쓰고 궁 쓸 걸 그랬다. 어쩔 걸. 무조건 딸 줄 알았는데. 아, 하데스나 박았네.
Bottom 찌른다. 미드네. 쟤들 하는 게 없다.
사일러스 왜 큰 거예요?
제가 킬 줬어요.
아, 그게 아니고 미드 별로 안 죽었고 top에서 그렇게 사실 지금은 이렇게 된 거지.
사일. 잡아야 돼. 잡았고.
여기 티모 있어요.
나이스. 이제 없어요. 끝났다.
끝났어요.
쓰레쉬 리포트.
아,
아,
채쌈님 버스 탑니다.
쉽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판?
채지 너무 기쁘네.
<laughs> 이 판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욕함. 사유, 욕함.
채쌈님이랑 하면 게임 너무 편해서.
아니, 약간 굴리는 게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